카라가 이렇게 독특하게 이중으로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디자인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이렇게 모자도 아닌 것이 디자인을 이렇게 넣었는데 이중으로 어, 뒤엔 좀 길고 앞에는 좀 짧으면서 멋있는데 요 체크, 잔체크 무늬예요. 아주 가볍고 얇아요. 일단 가볍고 괜찮습니다. 여행 가실 때 <laughs> 그냥 훌훌훌 말아가지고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냥 코트 기장도 너무 딱 좋아요. 옆에 보여드릴게요. 옆에 이렇게 되어 있고 뒤, 옆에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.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 조절 가능합니다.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끈으로 디자인을 예쁘게 할 수 있어요. 스트링으로 통으로 하셔도 되고 그냥 입어도 돼요. 자, 이렇게 멋진 옷을 새봄을 맞이해서 어, 친구 만나러 가거나 꽃 구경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입고 가다가 음, 기장도 너무 좋죠?